안녕하세요. 날개다육입니다. 모두들 편안한 하루 보내셨나요? 오늘 이곳 전주는 하루 종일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비가 그치고 나면 조금 더 추워진다고 해요. 불과 지난 월요일까지만 해도 조금은 덥다는 느낌이 들었었는데 이제는 어느새 이렇게 쌀쌀한 느낌이 드는 그런 날씨가 되었습니다. 모쪼록 이런 날씨 변화가 심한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시는 날들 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저희 날개다육의 예쁘고 착한 아이들 가격 안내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저희 아이들과 함께 또 잠시 쉬어가는 시간 돼보시면 어떨까요? 오늘 준비한 아이들의 영상 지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처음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 벨라도나라는 아이들입니다. 빨간 물듬이 굉장히 꽃보다 더 예쁜 아이들 중 하나이죠. 오늘 이렇게 벨라도나 군생 얼굴 많은 아이들로 선별해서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얼굴 많은 군생을 소개시켜드릴게요. 이 아이들 데리고 가셔서 예쁜 화분에 식재하시면 아마 10월 말쯤이면 정말 예쁜 한 송이 꽃다발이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빨간 물등과 함께 로젯이 꽃보다 더 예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그런 아이예요. 보통 3두 정도 되는 군생 아이들 많이 보셨겠지만 이렇게 얼굴이 5두 이상으로 구성되어 있는 군생 아이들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처음으로 소개를 시켜드려 봅니다. 판매 가격 10,000원에 준비한 벨라도나 어느새 조금씩 조금씩 꼭지점에 물을 들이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이들 사이즈도 제법 큼지막하니 좋은데요. 사이즈는 11cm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얼굴 많은 벨라도나 군생 판매 가격 10,000원에 만나보세요. 벨라도나였습니다. 영상 속 요 아이들은 수량이 딱 3점 준비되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사랑하고 아껴주시는 라피네입니다. 3두 한 몸으로 구성된 자연군생 라피네 묵혀진 아이고요. 큼지막한 대품 사이즈 아이를 특가 10,000원에 준비했습니다. 수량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딱 3점 뿐이니까요. 정말 빠르게 보시고 주문을 주셔야 만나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아이 사이즈 14cm 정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사이즈도 큼지막하고 얼굴도 3두로 구성된 라피네 자연군생 대품 사이즈이고요. 묵혀져서인지 어느새 뽀얀 분가루와 함께 보랏빛 물듬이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에게 꾸준한 사랑과 인기를 얻고 있는 그런 아이죠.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귀한 라피네 자연군생 아이를 판매 가격 10,000원에 만나보세요. 영상 속 요 아이들 오리지널 바람이입니다. 큼지막한 사이즈의 얼굴 로젯 아주 반듯하게 잘생긴 오리지널 바람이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전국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가격이죠. 저희 날개다육만의 가격으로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11cm 가까이 확인되는 큼지막한 사이즈에 잎장수도 많고요. 로젯도 정말 촘촘하니 너무나 예쁘고 고급스러운 아이입니다. 이 아이들이 제법 묵혀진 아이들이기 때문에 올 가을에는 정말 제대로 물듬이 올라오지 않을까 싶어요.
저희 날개다육에서도 얼마 전에 이제 차광을 걷어낸 지 한 열흘 정도 됐는데요. 열흘 정도 지나면서부터 이렇게 물듦이 하루하루 다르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며칠 전만 해도 푸릇푸릇했었는데 어느새 조금씩 조금씩 수줍게 물이 들어가는 것이 이제 본연의 예쁜 모습을 올해는 보여줄 것 같네요. 올 가을이 기대되는 아이들 바람이이고요. 오늘 특가 중에 특가 10,000원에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아직까지도 이보다 훨씬 더 작은 아이들이 25,000원 이상 가격 형성되어 있으니까요. 저희 날개다육에서 특가로 한번 만나보시면 어떨까요? 오리지널 바람이었습니다. 환엽 마돈나 소개시켜드립니다. 큼지막한 사이즈의 환엽 스타일로 너무나 예쁜 물듦을 보여주고 있는 환엽 마돈나 특가 10,000원에 소개를 시켜드려 볼게요. 워낙에 물드는 모습도 고급스럽게 예쁘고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손톱 끝으로 벌써 이렇게 피멍이 들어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마돈나 이렇게 환엽 스타일 나오기 정말 어려운데요. 오늘 이렇게 환엽 스타일로 너무나 예쁘게 묵혀져 가고 있는 환엽 마돈나를 판매 가격 10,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9에서 10cm 정도로 사이즈도 좋고요. 로젯도 반듯하고 잎장수도 좋고 층수도 좋은 그런 아이네요. 창 중에서도 굉장히 명품창이라 할 수 있는 그런 아이죠. 오늘은 요 환엽 마돈나 오리지널 아이 특가 10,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마돈나였습니다. 크리스피 뷰티 자연군생 아이들 소개시켜드리고 갈게요. 사이즈도 큼지막하고 얼굴도 3두로 구성이 되어 있는 크리스피 뷰티 자연군생 묵둥이 아이입니다. 어느새 이렇게 묵혀져서 프릴이 웨이브가 정말 멋스럽게 올라오기 시작하고 있어요. 크리스피 뷰티가 이렇게 묵혀져야만 요 잎장의 웨이브가 올라오는데요. 어느새 뽀얀 분가루와 함께 핑크와 보라의 중간 정도 물듦을 보여주면서 웨이브 제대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캉캉 치마를 입은 것 같은 너무나 멋진 아이가 아닌가 싶은데요. 오늘 이 크리스피 뷰티 3두 한 몸으로 구성된 자연군생 아이를 판매 가격 10,000원에 소개를 시켜드려 봅니다. 아이 사이즈 보시면 13에서 14cm 정도로 대품 사이즈 아이라고 해도 무방할 만큼 큼지막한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어요. 사이즈도 좋고 묵혀져서 웨이브도 멋지게 올라오고 있는 크리스피 뷰티 자연군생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에 만나보세요. 이번 영상 속 아이들 수량 딱 2점 준비되어 있습니다. 조금 빠르게 보시고 주문을 주셔야 만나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뽀얀 분가루와 보랏빛 물든 거기다 꽃같이 예쁜 로젯이 너무나 사랑스럽기 그지없는 이 아이들은 호리즌이라는 아이들입니다. 오두 한 몸으로 구성된 자연군생의 호리즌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특가 중에 특가 20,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워낙 자연군생이 흔치 않은 아이라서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이렇게 호리즌 자연군생 정말 특가로 준비되었을 때 만나보시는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
사이즈도 제법 좋습니다. 사이즈가 15에서 16cm 정도 확인되고 있는 큼지막한 아이이고요. 어느새 묵혀져서 이렇게 예쁜 물듬 보여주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너무나 고급진 물듬을 보여주는 호리즌 자연군생 판매 가격 2만원 특가로 구성을 했고요. 수량은 딱 2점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빠르게 보시고 주문을 주세요. 호리즌이었습니다. 영상 속 요 아이들 설빙이라는 아이들입니다. 자연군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대품 사이즈의 설빙, 올해 묵혀진 아이들입니다. 판매 가격 12,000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뽀얀 분가루와 함께 핑크빛 물등, 거기에 젤리 같은 로젯을 형성하는 너무나 멋지고 고급진 아이 중 하나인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이렇게 대품 사이즈의 설빙 3, 4두 한 몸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자연군생 대품 아이 만나보시면 어떨까요? 사이즈는 13에서 14cm 정도 확인되는 그야말로 대품 사이즈의 오래 묵혀진 아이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뽀얀 분가루도 너무나 멋지지만 핑크핑크한 물듬이 여성여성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그런 아이죠. 올해 정말 제대로 예뻐지는, 그야말로 사고 한번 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아이들입니다. 판매 가격 12,000원, 이렇게 대품 사이즈의 설빙을 거의 제 손바닥보다 더 큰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특가 12,000원에 준비했습니다. 수량은 5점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빠르게 보시고 주문을 주세요. 설빙이었습니다. 크림슨힐 자연군생을 소개시켜드리고 갈게요. 3두 한 몸으로 구성된 크림슨힐 자연군생, 거의 대품 사이즈라 해도 무방할 만큼 큼지막한 사이즈, 거기다 뽀얀 분가루, 연한 핑크빛 물듬이 수줍게 올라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묵혀지면 진한 핑크빛의 물듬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고급스럽고 또 고급스러운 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오늘은 이 크림슨힐 정말 귀한 아이죠. 거의 자연군생 아이를 판매 가격 15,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이 사이즈는 14cm 정도 확인되고 있어요. 워낙 자연군생이 잘 안되는 아이이기 때문에 거의 유통이 안 되는 아이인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특가 중에 특가 15,000원에 이렇게 큼지막한 크림슨힐 자연군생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어느새 로제도 정말 예뻐지고 있고요. 물등 또한 예쁘게 올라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올 가을에 정말 예쁜 새 단장을 할 것 같네요. 크림슨힐 자연군생 판매 가격 15,000원이었습니다. 명품창 한 가지 소개시켜드립니다. 이 아이들은 명품 중에서도 명품이라 할 수 있는 썬키스트입니다. 사두 한 몸으로 구성이 된 자연군생 아이들이에요. 그야말로 불타오르듯이 빨간 물듬이 매력적이고 환상적이게 예쁜 그런 아이인데요. 오늘 이 썬키스트 사두 한 몸으로 구성된 자연군생 아이를 머리 하나 가격보다도 착한 가격 2만원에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아이 사이즈 보시면 14에서 15cm 정도로 큼지막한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고요. 얼굴도 야무지게 묵혀져서 키우시기 아주 무난할 것 같습니다. 묵혀지면 굉장히 빨간 물듬, 그야말로 불타오르듯이 빨간 물등과 함께 반짝반짝 바디에 광이 나는 그런 아이인데요. 고급진 모습 때문에 많은 매니아분들 사이에서 인기가 있는 그런 아이들 중 하나이죠. 오늘은 이렇게 정말 귀한 썬키스트 자연군생 아이를 판매 가격 2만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수량은 딱 두 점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빠르게 보시고 주문주세요. 썬키스트였습니다. 짧은 잎 적성 자연군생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사이즈도 좋은데다가 얼굴 두수도 많은 짧은 잎 적성 자연군생 아이들입니다. 주황빛 물듬이 형광으로 올라오는 너무나 사랑스럽고 고급스러운 그런 아이들 중 하나인데요. 굉장히 고가의 몸값을 자랑하던 그런 아이들이죠. 물론 이 정도 아이들 아직까지 보통 2만원 이상 거의 3만원 가까운 가격 호가하고 있는데요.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오늘 특가 15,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요 짧은 잎 적성을 자연군생 아이를 소개시켜 드립니다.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11에서 12cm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고요. 사후도 한 몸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짧은 잎 적성 자연군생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특가 중에 특가 15,000원에 만나보시면 어떨까요? 물드는 모습이라든가 로젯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이를 데 없는 아이입니다. 특가 15,000원에 준비한 짧은 잎 적성이었습니다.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 몽블랑이라는 아이들입니다. 삼두 한 몸으로 구성이 된 몽블랑 자연군생 아이 오늘 판매가격 10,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동글동글한 입장이 사랑스럽고 여성여성하기 이를 데 없는 그런 아이죠. 묵혀지면 환엽의 단엽 스타일, 거기에 동글동글한 입장이 여성적이기 이를 데 없는 몽블랑, 이름마저도 굉장히 사랑스러운데요. 오늘은 이 뽀얀 분가루와 함께 핑크핑크한 물듬 너무나 사랑스러운 아이를 자연군생 아이를 특가 10,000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아이 사이즈는 13cm 정도로 대품 가까운 사이즈의 아이고요. 워낙 자연군생이 잘 안되는 아이다 보니 커팅 아이들도 3두 정도 되면 보통 10,000원 이상 가격 호가하는데요. 오늘은 저희 날개다육에서 이렇게 자연군생의 몽블랑을 판매 가격 10,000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몽블랑 자연군생 10,000원에 만나보세요. 골드섀도우 금을 소개시켜드립니다. 영상 속 요 아이들 모두 자연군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모두 사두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흔하게 유통이 되는 커팅 군생 아니고요. 모두 자연군생으로 구성이 된 골드섀도우 금 자연군생 오늘 판매 가격 12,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커팅 아이들도 4두 정도이면 보통 15,000, 6,000원 이상 가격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오늘은 이렇게 사두 한 몸으로 구성된 자연군생의 골드섀도우 금을 특가 12,000원에 만나실 수 있는 기회 저희 날개다육에서 놓치지 마시고 잡으셨으면 좋겠어요. 아이 사이즈는 12에서 13cm 정도로 큼지막한 사이즈 자랑하고 있습니다. 뽀얀 분가루와 함께 보랏빛 물듬이 너무나 고급지게 예뻐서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좋아하시는 그런 아이죠. 골드섀도우 금 자연군생 사두로 구성되어 있는 아이들 판매 가격 오늘 12,000원 특가로 구성해 봤습니다.
영상 속 요 아이들 원종 블루 서프라이즈 자연군생 아이들입니다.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이 원종 블루 서프라이즈 자연군생 아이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 아이들은 정말 이제는 옛날 다육이가 된 것 같아요. 벌써 유통이 되기 시작한 지 벌써 9년 가까이 이렇게 된 것 같은데요. 조금은 이제는 많이 유통이 되지 않기 때문에 조금은 생소한 다육이가 돼버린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 아이들 처음 나왔을 때 이 고급스러운 모습 때문에 정말 많은 분들이 열광했던 그런 기억이 나는 아이인데요. 물드는 모습 굉장히 고급지고 예쁜 아이입니다. 뽀얀 분가루와 함께 여성여성한 핑크빛 물듦이 사랑스러워서 자꾸만 눈이 가는 옛날 다육이 원종 블루 서프라이즈 자연군생 아이를 판매 가격 오늘 10,000원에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아이 사이즈는 13에서 14cm 정도로 대품 가까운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종 블루 서프라이즈 혹은 일본 블루 서프라이즈라고도 불리우는 아이, 오늘 판매 가격 10,000원 특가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자연군생 아이예요. 큼지막한 사이즈를 자랑하는 러브애플 소개시켜드립니다. 사이즈도 좋고 잎장 수도 많고요. 로젯도 정말 촘촘하니 잘생긴 그런 아이들이네요. 오늘 이 러브애플 어느새 조금씩 조금씩 빨갛게 물이 들어가고 있는 아이들을 판매 가격 8,000원 할 수 있도록 거의 중품 이상 사이즈 아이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아이 사이즈가 9에서 10cm 정도로 큼지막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키우시기 아주 무난하지 않을까 싶네요. 꽃보다 더 예쁜 로젯의 러브애플, 이름도 굉장히 사랑스럽죠. 오늘은 이렇게 예쁜 러브애플 얼큰이 사이즈라고 해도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큼지막한 아이를 판매 가격 8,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러브애플이었습니다. 휴밀리스 자연군생 아이들 소개시켜드리고 갈게요. 사이즈도 좋은데다가 얼굴 두수도 많은 휴밀리스 자연군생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8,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맑고 투명한 바디와 함께 핑크핑크한 물듦이 여성적이기 이를 데 없는 그런 아이들이죠. 물드는 모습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휴밀리스 자연군생 거의 중품 이상 사이즈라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큼지막한 사이즈 자랑하고 있습니다. 12에서 13cm 정도 사이즈 확인되고 있는 아이들을 판매 가격 오늘 8,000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수형도 동글동글하니 너무나 예뻐서 꽃보다 더 예쁜 그런 아이로 키우실 수 있을 것 같네요. 휴밀리스 자연군생 오늘 날개다육에서는 판매 가격 8,000원에 소개시켜드리고 있어요. 워아이니 3두 한몸 군생 아이들입니다. 판매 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이 워아이니 3두 한몸 군생 아이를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사이즈도 좋고 제법 묵혀진 그런 아이들이에요. 며칠만 지나면 정말 맑고 투명한 바디와 함께 빨간 물듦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올라오지 않을까 싶네요.
워아이니 머리 하나에도 아직까지 보통 10,000원 가까운 가격 형성이 되어 있을 텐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이렇게 3두로 구성이 되어 있는 군생아이를 판매 가격 10,000원 착한 가격에 소개를 시켜드려 봅니다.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12cm 정도 확인되고 있어요. 사이즈도 좋고 얼굴도 3두로 구성이 되어 있는 워아이니 군생아이를 판매 가격 10,000원에 만나보세요. 워아이니였습니다. 달맞이 자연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사두 한 몸으로 구성이 된 달맞이 자연군생 아이 오늘 판매가격 10,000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손톱도 너무나 사랑스럽고 앙칼진 그런 아이죠. 거기다가 맑고 투명하면서 빨갛게 물이 드는 굉장히 사랑스러운 물듦의 다육이 중 하나인데요. 오늘은 이렇게 달맞이 자연군생 아이를 판매가격 10,000원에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아이 사이즈는 11cm 정도로 제법 큼지막한 사이즈 자랑하고 있어요. 사이즈도 좋고 얼굴도 사두로 구성이 되어 있는 달맞이, 달맞이라는 이름에서 연상이 되듯이 굉장히 맑고 투명한 물듦이 사랑스럽고 고급진 아이입니다. 빨강과 분홍의 중간 정도 물듦이 굉장히 사랑스러운 그런 아이죠. 오늘 달맞이 자연군생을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판매 가격 10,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영상 속 요 아이들 핑크쉘이라는 아이들입니다. 3도 한 몸으로 구성이 된 핑크쉘 자연군생 아이, 목대도 형성이 된 아이들인데요. 오늘 특가 중에 특가 15,000원 할 수 있도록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수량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딱 3점 준비되어 있습니다. 머리 하나에도 아직 2만원 이상 호가하는 고가의 다육이 중 하나인데요. 오늘은 이렇게 3두 한 몸으로 구성이 된 자연군생의 핑크쉘을 판매 가격 15,000원, 거의 농장가보다도 착한 가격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이 사이즈 보시게 되면 13cm에서 14cm 정도로 사이즈도 큼지막하고요. 어느새 이렇게 3두 혹은 4두로 분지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가을이 깊어갈 때쯤이면 정말 멋진 여성스러운 그런 포스를 보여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핑크쉘 묵혀지면 굉장히 환엽의 단엽 스타일 로젯 형성하면서 꽃같이 예쁜 물듦을 보여주는 그런 아이죠. 판매 가격 15,000원, 특가 중에 특가, 전국 어디에서도 만나실 수 없는 가격에 이 핑크쉘 자연군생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핑크쉘 15,000원입니다. 아레나스 군생 소개시켜드리고 갈게요. 얼굴 두수 많은 아레나스 군생아이 오늘 판매 가격 15,000원 역시 특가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보통 3도 정도 되는 아레나스가 2만원 이상 가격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보여지는 아이들 보시는 것처럼 얼굴이 5두 이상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특가 중에 특가 15,000원에 이렇게 얼굴 두수 많은 아레나스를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이 사이즈 14에서 15cm 정도로 대품 사이즈라 해도 무방할 만큼 큼지막한 사이즈 자랑하고 있습니다. 묵혀지면 굉장히 단엽 스타일 로젯 형성하면서 놀놀한 물듦이 사랑스럽고 고급스럽게 이를 데 없는 아이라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아이인데요. 오늘은 이 아레나스 얼굴 많은 군생 아이를 저희 날개다육에서 특가 15,000원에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아레나스였습니다. 체리섀도우 자연군생 아이들입니다. 3두 한 몸으로 구성이 된 체리섀도우 자연군생 아이 오늘 특가 10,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체리섀도우라는 이름에서 연상이 되듯이 그야말로 빨갛게 물이 드는 너무나 사랑스러운 아이죠. 물드는 모습 너무나 예쁘고 로젯도 꽃같이 예뻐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체리섀도우 자연군생 아이를 오늘 특가 중에 특가 10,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이 사이즈는 12cm 정도 이렇게 확인이 되고 있어요. 이 체리섀도우는 레드환타지아라든가 핑크플로라 이런 계열의 아이라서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좋아하시는데요. 그 세 가지 중에서는 조금 흔하지 않은 그런 아이예요. 워낙 농사를 짓는 농가가 흔치 않아서인지 몸값이 아직은 조금 나가는 그런 아이들이죠. 거기다가 이렇게 또 자연군생도 흔치 않은데 오늘은 체리섀도우 자연군생을 저희 날개다육에서 10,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릴게요. 체리섀도우 자연군생이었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일교차가 굉장히 심합니다. 모쪼록 건강관리 잘하시는 날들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조금 더 예쁘고 다양한 아이들의 구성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모두 편안하고 따뜻한 시간 되세요. 안녕, 바이바이.